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으로 지금부터 학점은행제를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이십이 년 일 학기부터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학위 취득, 자격증 취득, 편입 등 다양한 목표를 갖고 학점은행제를 알아보게 될 건데요. 여러가지 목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처럼 연말 아니면 연초에 가장 많이 문의를 하시는 게 편입이나 대졸자 전형과 같은 대입 관련 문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졸 학력으로 시작해서 이 학기 과정으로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을 만드는 커리큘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학기라는 짧은 시간 안에 일반 편입 자격을 갖추셔야 하는 만큼 자격증이나 독학사는 필수로 들어간다고 봐도 되겠죠. 이 부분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칠판에 제가 커리큘럼 간단하게 적어 드렸는데 여기 있는 내용 설명드리기 전에 두 가지만 먼저 알고 갈게요. 첫 번째, 이 과정은 경영학 전공 전문학사 학위 취득 커리큘럼입니다. 학점은행제 전공 선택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가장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경영학 전공을 선택했고요. 두 번째, 이 커리큘럼은 보유 학점으로 편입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학점은행제 일반 편입을 할 때 학위를 안 받고 보유하고 있는 학점만으로 원서를 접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유 학점 편입을 안 받아주는 학교도 있기 때문에 학위 취득 조건까지 고려해서 커리큘럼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칠판 볼게요. 첫 학기에 경영학 전공 다섯 과목이랑 교양 두 과목, 그리고 두 번째 학기에 경영학 전공 네 과목이랑 교양 세 과목, 이렇게 해서 한 학기당 일곱 과목, 총 열네 과목을 들어갔습니다. 추가로 아래에 보시면 자격증, 매경테스트 우수 등급 자격증 하나, 독학학위제 일 단계 다섯 과목 합격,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수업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한 학기에 최대로 얻을 수 있는 학점이 이십사 학점이고 일 년에 최대로 얻을 수 있는 학점이 사십이 학점입니다. 이거를 저희가 연간 학점 이수 제한이라고 부르죠. 연간 학점 이수 제한에 맞게 이 학기라는 시간 동안 수업을 통해서 최대로 얻을 수 있는 학점이 사십이 학점이라서 한 학기당 이십일 학점씩 넣었어요. 어, 선생님, 저는 상반기에 과목 좀 더 들어가고 하반기에 적게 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은 첫 학기에 여덟 과목, 다음 학기에 여섯 과목 이렇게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앞에서 제가 보유 학점으로 편입을 하는 게 아니라 학위를 받아서 일반 편입을 한다고 했는데, 일반 편입을 하는데 필요한 경영 전문학사 학위를 받으려면 총 취득 학점은 팔십 학점 이상, 팔십 학점 안에 전공 사십오, 교양 십오 학점 이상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칠판 보시면 이 학기 동안 전공 이십칠 학점, 교양 십오 학점 이렇게 얻었잖아요. 온라인 수업으로 전공 이십칠, 교양 십오 학점 이렇게 얻었고, 이렇게 되면 학위 취득 조건 중 교양 학점, 교양 십오 학점 이상 얻는 거는 이미 수업을 통해서 맞춘 상태죠. 그럼 이제 남은 거는 전공 십팔 학점을 추가로 얻는 것과 총 취득 학점 팔십 학점을 맞추는 겁니다.
어? 근데 저희가 이 학기 동안 가져올 수 있는 온라인 수업은 전부 다 가져왔잖아요. 나는 지금 학점이 더 필요한데 연간 학점 이수 제한 때문에 수업으로 학점을 더 가져올 수 없을 때 이때부터 자격증과 독학사를 병행하게 됩니다. 그 자격증과 독학사가 제가 지금 아래에 적어둔 매경 테스트와 독학사 일 단계 다섯 과목 합격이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매경 테스트는 경영 전공으로 십팔 학점 인정 가능한 자격증입니다. 난이도 대비 학점을 많이 줘서 경영 전공이 아닌 분들도 학점 취득 목적으로 매경 테스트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효율이 좋은 자격증이라는 거죠. 독학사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는 시험인데 일 단계를 기준으로 한 과목 합격할 때마다 사 학점씩 인정받고 최대 다섯 과목까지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일 단계 다섯 과목 중에서 필수 과목은 국어, 국사, 영어 이렇게 세 과목이고 선택 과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현대사회와 윤리, 문학개론 이렇게 두 과목을 선택해서 총 다섯 과목을 보게 됩니다. 자격증, 독학사는 이게 전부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수업, 자격증, 독학사 이거 전부 다 끝내시면은 이십이 년 십이월에 원서 접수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칠판에 적어둔 거 그대로 따라 하셔가지고 학점 다 가져오면은 그게 제일 좋습니다만 여기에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독학사 일 단계 몇 과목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거죠. 변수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은 학생이 진짜 작정하고 출석, 시험, 과제 이런 거를 던져버리지 않는 이상 꽈락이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수업에서 막 학점이 부족하다, 변수가 발생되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고, 자격증, 학생들한테는 정말 미안한데 여기서는 변수가 생기면 안 됩니다. 매경 테스트만큼 난이도 대비 학점을 많이 주는 자격증도 없고, 심지어 지금처럼 경영 전문학사를 하는 과정이라면 전공 필수 십팔 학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격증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 매경 테스트는 일 년에 시험도 여덟 번 봅니다. 응시 횟수도 많으니까 자격증은 꼭 얻어주세요. 지금까지 말했던 거 간단하게 정리하면 수업은 진짜 학생이 작정하고 던지지 않는 이상 꽈락은 거의 안 난다고 했고, 매경 테스트 자격증은 일 년에 시험을 여덟 번 본단 말이에요. 기회가 여러 번 있어서 이게 준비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합격을 하게 되는데, 독학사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단계별로 일 년에 한 번씩만 봅니다. 독학사 삼 단계부터는 난이도가 너무 높고 시험도 하반기에 있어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는 부적합하다 보니까 보통 학점을 모으는 목적으로 독학사를 시작하면 보통 일, 이 단계에서 끝냅니다. 웬만하면 일 단계에서 다 끝내주는 게 좋은데 일 단계 기준으로 다섯 과목 중 한 과목이라도 떨어지게 되면은 영 학점이 되는 게 아니라 합격한 과목 수만큼 학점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한 과목당 사 학점이고 커리큘럼에는 지금 제가 다섯 과목 붙으라고 했는데 만약에 학생이 세 과목 붙었어요. 그럼 남은 팔 학점은 어디서 가져오느냐 이거지. 수업이든 자격증이든 독학사든 지금 칠판에 있는 커리큘럼에서 내가 뭔가 잘 안 되어 가지고 학점이 부족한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때 가장 만만하게 학점을 가져올 수 있는 게 독학사 이 단계입니다. 독학사 일 단계는 교양 과정이라도 이 단계부터는 전공 과정이라서 내가 전공을 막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공부한다기보다는 지금은 학점만 받는 용도로 독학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난이도가 낮은 전공을 선택해서 응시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난이도가 낮은 전공은 뭐냐? 일 순위는 가정학. 가정학 전공은 독학사 일 단계만큼 난이도가 낮다 보니까 학점이 어느 한 군데에서 펑크가 나버리면은 대부분 독학사 이 단계의 가정학, 여기에서 학점을 가져옵니다. 웬만하면은 가정학에서 학점을 가져오는데 꼭 가정학이 아니더라도 학생 본인이 편입을 준비하면서 뭐 편입 영어를 준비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토익을 같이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영어 영문학으로 선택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지금 제가 적어드린 커리큘럼에서 학점이 조금 펑크가 났는데 이거를 독학사 이 단계가 아니라 컴활 이 급이나 워드 일 급처럼 학점을 그렇게 많이 주는 것도 아니지만 난이도가 낮은 자격증을 얻어서 학점을 대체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거는 학점이 정말 내가 조금 부족한 상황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웬만하면 독학사 이 단계에서 학점을 끌어오는 게 가장 무난할 겁니다. 그럼 이렇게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여기서 혹시라도 펑크가 났을 때 내가 학점을 어떻게 대체를 할 수 있는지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이 학기 동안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알아봐야겠죠. 설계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까지 설명드리는 것으로 하고 이 학기 동안 어떻게 공부할지 알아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판에 적어둔 거 보면은 생각보다 해야 될 게 많아요. 학점은행제 수업도 들어야 하고 자격증도 따야 되고 독학사 시험도 봐야 되고 대학 모집 현황에 따라서 영어나 수학 공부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일월, 이월, 삼월 이렇게 쭉 가서 십이월에는 저희가 원서 접수를 하게 될 텐데 여기에 적어둔 자격증, 독학사, 수업 이 세 가지는 원서 접수를 하기 전에는 전부 다 끝나 있어야겠죠. 학점은행제 수업을 듣는 것, 편입 영어나 수학 이런 거는 학기가 진행되는 동안 꾸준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업 듣는 것과 편입 공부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계속 끌고 간다고 생각하고 계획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 수업과 편입 공부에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고 여기에서 얼마나 좋은 점수를 받느냐가 핵심 포인트인데 저희가 지금 얘네들만 해가지고는 편입 원서를 못 쓰잖아요. 자격증이랑 독학사도 같이 해야 원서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원 자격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지 편입 합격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 제가 적어둔 자격증이나 독학사 공부는 이 편입 공부를 하는 데에는 무조건 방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나는 학점은행제 수업과 편입 공부는 계속 할 건데 자격증이랑 독학사는 언제까지 끝내느냐? 늦어도 오월.
학점은행제 수업과 편입 공부는 어차피 장기적으로 봐야 하는 거니까 이 두 가지 공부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는 빨리 끝내는 게 좋습니다. 독학사는 어차피 시험 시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이월에 일 단계 시험 보고 결과 봐서 이 단계를 할지 말지 결정하고, 만약에 이 단계를 해야 하는 상황이면 오월에 시험 볼 때까지, 이때까지는 무조건 자격증이랑 독학사는 다 끝내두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적어둔 오월이 이때까지는 자격증 독학사 공부만 하라는 게 아닙니다. 학점은행제 수업과 편입 공부를 하면서 이걸 같이 해주셔야 하는 거고, 자격증 취득 학점이랑 독학사 학점을 늦어도 오월까지는 받아두라는 겁니다. 자격증이랑 독학사를 빨리 끝낼수록 내가 편입 공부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어요. 자격증이나 독학사 공부가 계속 길어진다고 해서 이게 학생한테 도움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학점은행제 수업이랑 편입 공부는 일월 시작할 때부터 마무리를 할 때까지 그냥 쭉 끌고 간다고 보시면 되고, 편입 공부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 자격증과 독학사는 내가 시간 될 때 최대한 빨리 끝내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단순하게 학위 받자고 학점은행제를 하는 게 아니라 편입을 하려고 학점은행제를 하는 거니까 정확히 내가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어떤 거를 언제까지 끝내야 하는지, 그리고 정말 내가 합격을 하는데 필요한 공부가 무엇인지, 또 여기에 시간을 얼마나 쏟아야 되는지, 이런 거를 꼭 체크해 주시고 나서 공부를 시작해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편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자격증 독학사 공부가 길어진다고 해서 학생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합격을 하는데 필요한 편입 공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길게 꾸준히 공부를 하고 자격증과 독학사는 끝낼 수 있을 때 빨리 끝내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별도로 학습 상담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댓글로 문의 내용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상담 및 메일 문의 이용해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기름진 학점은행제 안선생이었습니다.